네, 안녕하세요. 한국사 문동균입니다. 자, 한능검 이제 고려편 칠십사 회 해설 진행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시기별로 좀 끊는 이유가 있는데 한능검은 순서대로 진행이 돼요. 그래서 보통 일에서 구 아니면 팔, 그 정도가 고대가 끝나고 이제 중세 파트는 십 번대예요. 이런 거를 알고 들어가서 예상하고 보면 문제가 좀 더 쉽게 보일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하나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 십 번 보겠습니다. 다음에 가상대화 이후의 사실 옳은 것은 써 있는데 신라왕 김부가 항복을 했다. 신라를 없애고 경주라고 했다. 식읍을 하사했다 나오죠. 자, 경순왕 김부가 항복을 했다. 다음 이유 뭐냐? 후삼국의 통일 과정은 시험의 빈출 주제예요. 요건 제가 별도로 약간 디테일하게 우리 원포인트 레슨 올려드릴게요. 일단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신라 통일 영토는 어느 강 이남이냐 하면 신라 통일 영토는 대동강에서 원산만이죠. 그럼 대동강에서 원산만 이남이 신라인데 수도는 계속 경주다. 그렇죠? 나라가 잘 나갈 땐 모르는데 나라가 후반이 되면 위축된다. 그래서 통치권이 경주 주변으로 위축이 될 것이다. 그래서 통치권이 위축되니까 여기저기 말 안 듣는 세력의 등장, 그들이 바로 뭐냐? 호족이죠. 그렇죠? 호족 가운데 나라 세운 게 후백제, 견훤, 후고구려, 궁예. 여기부터는 순서를 봐야 된다고요. 그래서 후백제 건국, 후고려 건국, 일 년 차이밖에 안 된다. 근데 시험에서는 순서를 내더라. 그럼 여기 순서는 두 문자 막 따는 것도 좋은데 실전에 바로 적용하고 헷갈리지 않기 위해서는 이거는 구도를 잡아야 돼요. 여기는, 여기는 시계 방향으로 쭉 돌리면 돼요. 자, 제일 먼저 후백제 건국 구백, 후고구려 건국 구백일, 일 년 차이. 그리고 고려가 됐다. 저기 위에 발해 멸망, 끝까지 버팅기던 경순왕의 항복. 제일 마지막에 후백제 격파하면 끝나는 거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같이. 후백제 건국, 후 고구려 건국, 고려가 됐다. 저기 위에 발해 멸망, 끝까지 버팅기던 신라, 경순왕의 항복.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후백제 격파하면 끝나는 거죠. 마지막 전투가 선산, 선산, 일, 이천 전투예요. 사이에 전투 두 개 더 봐야 되는데 지금 문제는 그것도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경순왕의 항복 이유가 뭐냐라는 거니까 다음 이유 하면은 얘 골라주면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십 번의 정답 쭉 보면은 밑에 네 번째 선지 뭐 있죠? 왕건이 선산 일, 이천 전투, 신검의 군대를 물리쳤다 나오죠? 네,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요 유형을 풀기 위해서는 조금 더 설명이 필요한데 얘기 드렸죠? 원포인트 레슨으로 진행할게요. 네. 자, 이제 문제 십일 번 보겠습니다. 밑줄 친 왕이 추진한 정책 옳은 것은 해서 초기 왕의 업적이에요. 일단 고려는 여러분들 머릿속에 그냥 고려하지 마시고 이 표에 집어넣으세요. 자, 고려는 지배 세력에 따라서 총 다섯 개 시기로 쭉 나뉘는데 제일 먼저 호족, 두 번째 문벌귀족, 세 번째 무신, 권문세족, 마지막에 신진사대부, 호문무, 권신.
무신집권기가 딱 백 년인데 뒤에 사십 년이 몽골이랑 싸우는 대몽 항쟁기, 그 다음에 원간섭기 되는 거고요. 초기 왕의 업적은 태조 사후에 왕권이 바닥으로 떨어지고 끌어올리는 빛과 같은 광종, 체제 완성, 성종, 요 세 명이 주력 문제예요. 자, 지금 문제 자료 보시면은 첫 번째 정치 쪽에 바로 보이죠. 노비안 검법 보이죠? 검자 동그라미 누구? 광종이 되겠죠. 자, 그러면 내용 보시면은 일 번 정치도감 나오는데 정치도감은 이건 원간섭기 충목왕이에요. 충목왕 따로 안 내니까 그냥 뒤로 빼면 돼요. 아니다. 그 다음에 광덕준풍 나오는데 광종의 업적하면 광종은 누가 봐도 광종 느낌이 나는 게, 여러분 보세요. 과거제, 어, 공복제도, 연호는 광덕준풍. 정답은 이 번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상정고금 예문은 원래 있었던 예법서, 근데 최우가 강화도 가서 금속활자로 찍었다라는 기록만 남아있더라라는 건데, 자, 요거는 최우 쪽에서 금속활자로 찍었다라는 부분을 낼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십이목에 설치하면 성종 때 최승로의 건이죠. 자, 그 다음에 오 번 보시면은 전지와 시지 지급 전시과 나올 텐데, 전시과는 제일 먼저 시작하는 거는 광경성 할 때 요 사이에 경종입니다. 오답 선지까지 쭉 봤는데 실제 시험에서는 광종 나왔으면 과거제, 공복제도, 광덕준풍 이런 식으로 바로 정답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네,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문제 십이 번 보겠습니다. 가나 사이에 사실 옳은 것은 써 있는데 거란과의 어떤 스토리들이죠. 먼저 가번사를 보시면은 거란에서 사신 파견했는데 낙타를 보냈네. 낙타를 다 굶겨 죽이고 사신은 유배 보냈다. 뭐죠? 만부교 사건이에요. 만부교 사건 하면은 언제? 요거는 태조 때니까 여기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나번에 보시면은 왕이 나주로 들어갔는데 나주 밑줄 하시고, 자, 거란 군사들이 이렇습니다. 자, 여러분 거란과의 전쟁 중에 왕이 나주로 피난 간 건 거란의 이 차예요. 거란과의 전쟁은 일, 이, 삼 차 비교가 필요해요. 자, 그러면 거란은 우리나라 위에서 왼쪽에 살고 있네. 나라 이름은 요나라. 거란의 일 차는 성종 때. 거란의 일 차는 성종 때 성종이 성종에게 소손령, 서희, 외교담판 얻어냈다. 말싸움, 강동육주. 자, 그리고 나서 진짜 싸움은 목현에서 그 다음에 현종 때인데 이 차, 그 다음에 삼 차 둘 다 왕은 현종 때가 되고요. 지금 나온 나주 얘기는 언제냐? 이 차 때라고요. 그러면 앞에 만부교 사건, 그 다음에 이 차 내용 다음 다음 사이에 골라라 하면은 하나씩 쭉 보면, 자, 일 번 묘청이 칭제 권원을 주장했다. 묘청의 난 어디예요? 모순 원 이자겸, 모순 투 묘청에서 인종 때니까 뒤로 빠져야 돼요. 자, 그리고 그나마 가까운 게 지금 이 번 선지인데 강감찬은 삼 차니까 나 바로 이후로 가야죠. 틀렸죠?
자, 그 다음에 다음 다음 사이 하면은 어, 지금 삼 번 선지가 서희가 나오는데 서희 하면은 성종 때니까 정답은 삼 번이 되겠죠. 그 다음에 최우는 무신집권기 보내고요. 그 다음에 윤관의 별무반 나오면 거란하고 싸우고 백 년 정도 있다가 여진이 통합되면 그때 윤관이 가서 별무반으로 혼내주는 거죠. 요거 왕 기억해야 되는데 별무반은 숙종이거든요. 그죠? 거기까지 필요해요. 자, 십이 번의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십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자료에 나타난 시기에 사회 모습 적절한 것을 써 있는데 칠제를 설치했다. 그 다음에 무학제가 있네. 쭉 보이죠. 양형고 칠제, 뭐 청영각, 보문각 이런 것들이 뭐냐면 관학진흥책이에요. 자, 고려 중기 딱 중간에 전성기가 문종이란 왕이다. 이때 최충이 은퇴하고 학원 차렸다. 그게 문헌공도다. 그래서 국자감 대학교가 위축되고 사학이 융성한다. 관학진흥책이 필요해. 딱 욕이죠. 그렇죠? 자, 우리는 왕까지 좀 확인했는데 시험을 왕을 낼 때 있으니까. 근데 국가 물었으니까 고려죠. 그리고 자세히 안 봐도 십 번대잖아요. 고려예요. 자, 볼게요. 자, 서얼이 통청운동을 조선 후기예요. 사창절목, 사창제 시행, 사창제는 대원군 때 나올 겁니다. 흥선대원군. 자, 그 다음에 정감록이 유행하면은 이씨가 망하고 정씨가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라는 건데 조선 후기 십구 세기 세도정치 때 얘기예요. 각 시기별로 키워드는 수업에서 하나하나 정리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보시면은 해민국의 설치, 해민국은 해민약국해서 고려 맞습니다. 동서대비원은 병원, 동서대비의원, 해민국은 해민약국. 나중에 조선 가면은 해민국이 해민서로 바뀔 거예요. 자, 정답은 사 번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향약 집성방 하면 요거 중요한데, 어, 고려 때는 구급방이고요. 구급방은 기역, 고려. 집성방은 지읒, 조선 중에서도 세종이다라는 거 확인하시고요. 네, 정답은 어, 사 번 되겠습니다. 자, 문제 십육 번 보도록 할게요. 가인물에 대한 설명 옳은 것은 써있는데, 자, 이것은 불일 보조국사의 시호를 받은 보조국사 하면 지눌이에요. 근데 무슨 국사를 안 외웠을 수 있죠, 여러분들이. 뭐 대각국사 의천, 보조국사 지눌 이런 것들. 그러면 더 보시면 힌트가 되게 많아요. 송광사도 있고요. 정혜결사. 아, 우리가 지눌하면 돈오점수, 정혜쌍수. 지눌은 어디냐? 자, 고려 중기 때는 문종 아들 의천이 있더라. 의천 사후의 교단은 분열됐다. 그럼 그 다음 시기에 가면은 교선 통합을 누가 한다? 선종 위주로 지눌이 하더라. 지눌은 언제? 무신집권기 여기서 보이는 거죠. 우리가 스님들을 볼 때는 무신집권기를 제일 많이 봐야 되는데 지눌, 지눌제자, 해심, 그 다음에 지눌에 대항하는 요세. 특히나 단독 출제한다면 의천 또는 지눌이에요. 자, 볼게요. 백년결사는 요세고요.
자, 돈오점수 하면은 지눌이죠. 돈오, 깨달음은 단번에. 점수, 하지만 점진적인 수행이 필요해. 그 수행의 방법은 뭐냐? 선정과 지혜를 함께 닦아야 돼. 정혜쌍수. 자, 의천하면은 교관겸수. 그 다음에 지눌하면은 돈오점수, 정혜쌍수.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해동고승전은 각훈이라는 인물이고요. 그 다음에 유불일치설하면은 지눌제자 해심이에요. 자, 그 다음에 오 번에 보시면은 성상융해. 괜히 말이 어려운데 이거는 어, 저기 앞에 광종 때 균열한 인물인데 시험은 의천 또는 지눌입니다. 네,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십칠 번 이어갈게요. 밑줄근 이 시기에 볼 수 있는 모습 적절한 것은 써있는데, 자, 권문세족 나오고요. 도병마사가 도평의사사로 바뀌었지. 권문세족이지. 그 다음에 공녀, 변발, 호복중 나오죠. 원간섭기죠. 자, 호문무, 권신 할 때 권문세족이 집권한 어느 시기? 원간섭기. 우리가 지금 한능검 시험 문제 보시면은 원간섭기 사회상 따로 굉장히 잘 내요. 정답으로 제일 잘 나오는 게 변발, 호복이에요. 제일 원래 잘 나왔던 게 통계적으로 볼 때. 자, 그럼 이제 볼게요. 자, 적절한 것은 써 있는데 일 번 농상집요를 소개하는 관리에 써 있는데 우리가 농서를 직접 쓰는 건 조선시대 가서 세종 때 농사직설이에요. 그럼 고려 말에는 우리가 쓴 게 아니라 들여온다. 그래서 소개라고 써 있죠. 그래서 원의 농서 이암이 농상집요를 들여왔다 하면은 요 시기 키워드 되어 있고요. 제가 본 수업 가서 요 내용들은 키워드로 싹 시기별로 묶어드릴게요. 그 시기에만 해당되는 키워드들 묶어야 돼요. 그럼 눈에 바로 보인다고요. 정답은 일 번 되겠습니다. 자, 이 번에 흑창하면은 태조 때 춘대춘합, 성종 때 의창으로 바뀌죠. 자, 그 다음에 저화는 종이돈인데 고려 마지막 공양왕 때 발행도 하고요. 조선 들어가면 또 발행해요. 사섬서에서. 그게 태종 때예요. 태종. 자, 그 다음에 선해청 공과하면은 대동법. 자, 그 다음에 상평통보 하면은 어, 이거는 조선 후기 전국 통용화폐 해서 삼, 사 번이랑 오 번은 조선으로 가져야죠. 네, 정답은 일 번 되어 있고 원간섭기 사회상은 빈출 주제예요. 아시겠죠? 자, 이제 문제 십팔 번 보겠습니다. 기역 리을에 대한 설명 옳은 것은 써 있는데 제도가 출제 비중이 높진 않아요. 어쩌다가 냅니다. 한 전체 십 회분 중에 한 두 번 정도? 네, 자, 볼게요. 자, 기역 리을 옳은 것은 고려의 중앙관제에 써 있고요. 자, 기역번은 이성육부죠. 근데 설명 보니까 좌사정, 우사정 써 있는데 좌사정, 우사정 이원적으로 쪼개는 건 발해잖아요. 자, 기역 틀렸죠? 그 다음에 니은번 볼게요. 중추원 써 있는데 군사기밀, 왕명출납. 중추원의 추, 밀은 밀, 군사기 밀. 승선호 왕명의 출납. 네, 맞는 선지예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디귿번 보시면 어, 삼, 사 써 있는데 삼, 사는 고려 단순회계죠. 자, 근데 내용 보니까 오품 이하 관원에 대한 서경권 써 있는데 틀렸죠. 어, 서경권은 동의권이고 대간이 하는 거죠. 어사대 플러스 낭사. 음. 자, 그 다음에 리을번에 보시면 도병마사 병자 동그라미. 자, 고려는 제추회의가 있다. 재신추밀이 모였다. 도병마사. 그 다음에 식목도감. 도병마사는 국방이죠. 네. 제추를 중심으로 국방, 군사 문제를 논의했다 써 있고요. 네, 리을번 맞는 선지. 정답은 니은 리을에서 사 번이 되겠습니다. 도병마사는 나중에 원간섭기 충렬왕 들어가면 도평의사사로 계칭이 돼요. 그렇죠? 두 글자로 줄이면 도당이라고도 하고. 자, 십팔 번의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고려 파트 문제 완료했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조선편은 다음 회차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